암 주요 치료비의 트렌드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십 년이 아니고 만기까지 보장하는 암주요 치료비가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만기까지 쭉 보장받을 수 있는 새로운 암주요 치료비, 실제 설계안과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험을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보험선생입니다. 오늘은 기존에 판매하고 있던 암주요 치료비와는 다른 새로운 암주요 치료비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보험 상품은 시간의 지남에 따라 꾸준히 개선이 되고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새로운 담보와 보장 구조가 지속적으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보험선생팀은 매월 변경된 보험사별 보장 내용을 면밀히 분석하고 그중 정말 괜찮은 보험들을 선별을 해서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암보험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담보는 바로 암 진단비일 겁니다. 암 진단비는 말 그대로 암으로 진단 확정을 받았을 때 가입금액을 최초 일 회 한정으로 지급받고 보장이 종료가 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반암 진단비 오천만 원에 가입하고 위암 진단을 받으면 오천만 원을 지급받은 후에 해당 특약은 소멸하게 됩니다. 보장은 분명하지만 최초 일 회 지급이라는 한계가 있고 보험료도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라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암은 한 번의 치료로 끝나면 정말 좋겠지만 진단 이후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 진단비만으로는 아쉬울 수가 있겠죠. 또한 기존 암 진단비를 추가로 보강하고 싶어도 이미 연령이 높아졌거나 병력이 생긴 경우 보험료가 부담이 된다거나 인수 거절이 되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로 이런 보장의 공백을 메워줄 수 있는 암주요 치료비 담보입니다. 특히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암주요 치료비는 기존의 십 년 보장과는 달리 만기까지 보장을 해주는 보험입니다. 비급여 중심의 주요 치료 부분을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미 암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에게도 보완 수단으로 매우 적합한 보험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암 진단 이후에 치료가 정말 중요할 텐데요. 최근에는 중입자 치료, 비급여 표적 항암 약물 치료, 로봇 수술 등 최신 치료 기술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러한 신기술 치료는 아무래도 치료 과정에서의 부작용을 줄여주고 예후 측면에서도 상대적으로 유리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런 신기술로 치료를 받으려고 하면 비용이 아마 제일 걱정이 되실 겁니다.
암 치료는 크게 급여 치료와 비급여 치료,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급여 치료는 국민건강보험에 적용을 받기 때문에 본인 부담금이 상대적으로 낮고 경제적인 부담이 덜한 편입니다. 반면 비급여 치료는 건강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부담이 되실 수가 있을 건데요. 이러한 현실 속에서 실제 치료에 필요한 실질적 보장을 중심으로 설계된 암치료 특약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A사에서 출시한 비급여 암치료 특화형 보험으로 급여 치료는 제외하고 실제 부담이 될 수 있는 비급여 영역만 집중 보장하는 실속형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구체적인 설계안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세 여성 상해 일 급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비갱신형 상품입니다. 월 보험료 이만 원대로 굉장히 저렴하게 가입하실 수 있는데요. 특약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병원에서 암 진단을 받고 암의 치료를 목적으로 비급여나 전액 본인 부담금의 수술을 받은 경우 이천만 원, 또는 항암 방사선이나 항암 약물 치료를 받는 경우 이천만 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신 뒤에 진료비 영수증을 받아보시면 급여, 급여 중 전액 본인 부담, 비급여 항목이 구분되어 표기되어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전액 본인 부담 항목과 비급여 항목으로 치료받은 내역이 있다면 해당 치료 목적에 따라 보험금 청구가 가능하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기존의 암진단비가 최초 일 회 한도로 보장이었다면 이 특약은 실제 치료가 발생을 하면 연간 일 회 한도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실적인 치료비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이 상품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기존에 출시됐던 암주요 치료비 특약의 경우 지급기한이 최대 십 년으로 제한되어 있었던 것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린 A사의 암주요 치료비는 십 년 지급 제한 문구가 없습니다. 즉 만기인 구십 세까지 매년 일 회 한도 내에서 반복적으로 계속 보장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제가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렸던 암주요 치료비의 새로운 트렌드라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령 사십 세 남성이 위암 진단을 받고 완치된 후에 이십 년이 지난 육십 세에 새로운 암 진단을 받고 비급여 항암 치료를 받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기존의 암주요 치료비 특약이었다면 이미 십 년이 지나서 보장이 끝나 지급이 불가능했겠지만 이번 상품은 만기까지 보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진정한 암 치료 대비가 가능한 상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약을 하나씩 다시 보면 항암 방사선과 항암 약물의 경우에는 추가로 특약을 구성을 했습니다.
항암 방사선이나 약물 치료를 받는 경우 이천만 원을 추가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유사암의 경우에는 일반암의 이십 퍼센트인 사백만 원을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중입자 치료의 경우에는 오천만 원을 받을 수 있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또한 에이사의 경우에는 항암 호르몬 치료까지도 보장을 해줍니다. 보장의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치료 방식이 다양해지고 있는 요즘 보장폭이 넓다는 점은 분명한 차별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비급여 암주요 치료비 특약을 활용한 가성비 높은 신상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합리적인 보험료로 실질적인 암 치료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검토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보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암 주요 치료비에 대해 좀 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나에게 맞는 보험료는 어느 정도일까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보험선생팀의 전문 상담진이 가장 합리적인 조건으로 맞춤형 설계와 꼼꼼한 비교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유익한 보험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